안녕하세요. 플라이트틴팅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차 검수가 진행되었습니다. 신차 검수는 차량 외부 도장면, 휠, 유리 상태, 내부 가죽 시트 등 다양한 부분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검수 결과를 통해 인수를 결정해주시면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한 커버링 및 마스킹 작업이 진행됩니다. 썬팅은 일 대일 맞춤 손재단, 열성형, 깔끔한 shaving 과정을 거쳐 진행되었으며 도어 트림은 탈거하지 않고 안전하게 썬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썬팅은 존슨필름 XR 등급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은 농도 삼십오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농도 십오 퍼센트, 마지막으로 썬루프는 농도 삼십오 퍼센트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썬팅 후 깨끗하고 선명한 시인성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차량 도장면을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피피에프 생활보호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 쏘렌토 차량에는 도어컵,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 lid, 비씨필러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강력한 발수 효과로 우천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유리 발수 코팅과 발수 방호 효과로 오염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유리막 코팅, 가죽의 노화와 오염을 방지해주는 가죽 코팅, 신차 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피톤치드 케어까지 모두 함께 시공되었습니다. 오늘은 쏘렌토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플라이트틴팅으로 문의해주세요.